야, 근데 우리가 웃긴.
아, 선생님. 아, 선생님.
아, 제가 어제 스쿼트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 몸이 떨려요. 아, 네. 예.
아직 아니래.
아직 아니라고.
그러면은 이왕 이렇게 된 거 포즈 하나 더 할까요?
아, 뭐 더해. 뭐 많이 해야지 나가. 그렇지. 사람이 많아가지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들어가면 되나? 아니야, 큐.
그럼 이왕 들어가기 전에 하나 더 할까요?
아, 하지 마! 됐어. 야, 뭐야? 그렇게 많이 쓸 시간이 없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봐. 혼자 딸라고 지금.
야.
이거 안 나가.
아, 지금 찍고 계시잖아.
아니, 우리 이거는 그거 우리 등장 이거 찍는 거잖아.
아, 예.
팀 한 명이 다 떨어져 나갔거든요. 가위바위보 졌다 바로 가셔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가위바위보!
졌다.
졌어, 졌어.
경고예요. 경고예요.
의자.
뭐 예를 들어 빵으로 끝나는 말 하나 둘 셋.
식빵.
아, 잘한다, 잘한다.
형
아니 뭐 여러분 원하는 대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형원 씨부터 갑니다.
편안하게, 편안하게 원래 있던 것처럼.
반복으로 웃음소리입니다. 하나 둘 셋. 하하. monstax. 사실 형원 씨 시작하면 K1까지만 가도 돼요. 중국집 메뉴 중에 네 글자 이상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삼천짜장. 알보칠.
알보칠.
알보칠 어때?
알보칠.
알보칠. 안녕하세요. 저희는 알보칠입니다.
알보칠입니다.
괜찮다.
진짜 큰 도움 됐어요, 근데. 이게 듀스냐 김성자냐 헷갈릴 수 있거든요.
자, 갑니다. 네. 아, 제가
이건 뭐예요? 이건?
손날치기를 당했습니다. 아니, 지금 형원 씨의 나이가 걱정이 좀. 유나인! 유나인! 아니 사실 우현 씨가 다양한 스펙트럼의 사람들이 알보칠.
모든 게임이 다 가능한
맞습니다.
괜찮아, 우리.
아,
괜찮아요.
우리 자, 지금은 사실 두 분 남았으니까 연도를 한번.
아, 2010년으로?
아니 뭐 두 분이 협의해서 그래도 요즘
5년에서 10년. 알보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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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보칠. 알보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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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보칠.
알보칠 빨랐어요.
알보칠, 이건 됐다.
자, 이거 됐다.
응급실.
누구요?
이지의 응급실. I G I.
맞아, 맞아.
정답!
아, 너무 자랑스럽다. 아, 너무 자랑스럽다. 아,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와.
후량구 주세요. 후량구 틀어주세요, 후량구.
아, 됐어. 우린 할 거 했어.
골 속의 침.
타임 핫 뜨거.
정답!
잘한다. 와. 오케이 왔다, 오케이 왔어. 그것만 아니길 바랬는데.
하나, 둘, 셋.
영지.
정답이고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전소민이잖아.
아니 근데 뭐
전소민이 로제님인 줄 알았어.
어이구야. 개인적으로 형원이. 그러니까 행사 때 끝나고 이렇게 인사하시고 이래요.
아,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현빈님.
정답이고요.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한 번은 더, 한 번은 더.
Yes. 오케이, 오케이. 여기에 더해서
저희는 뭐 물에 먹는데 뭐.
그렇지, 이거 먹자.
하나, 둘, 셋.
제시 누나.
정답이고요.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번에 성공하면 간단한 안주 하나 드리고. 하나, 둘, 셋.
연석이 형.
정답이고요. 하나, 둘, 셋.
장성규님.
와, 진짜 너무 세다. 크게 뭐.
아, 근데 생각보다 좀 못 맞히니까 죄송스럽긴 하다 진짜.
좋아. 섰어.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어제 새벽에 퇴근을 하셨어요. 어쩔 수 없이. 네, 그래서 자, 알고칠은 X가 많아요, 형원이 많아요?
형원 오빠요.
아, 그러면 형원이 리더를 하는 걸로.
제가.
그리고 그다음에 상금이 세다.
와. 상금?
목 왜 이렇게 나왔어?
진짜 천재다.
산 넘어 산. 아, 도둑이 제발 잘린다.
네, 선생님.
나는 떡을 썰 테니 너는 아, 그게 아니 떡을 주기 전에 생각해? 청포도, 청포도. 포도청에 목구멍?
맞추는 사람들 어땠나요? 죄송합니다.
잘 먹어. 잘 먹어. 아, 기대돼, 임나요.
맞추는 거 말이 안 돼.
우리 찍을까 사진?
우리도 샤랄라 한 데서 찍자.
아니 갑자기
우리가
뭐 하실 거예요?
갑자기 시작된
포토타임.
포토타임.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우리 다 같이 하나만 찍자. 다영 잘한다.
쟤 지금 축구하잖아.
떨어지면 바로 제 옆으로 오셔서 따라할 수 있는지 한번 연습해 보세요.
이번에 검사합니다. 신승 손이요 뭐.
곧 나올 느낌이.
다 잘 쳤어요.
아, 나 진짜 좋아하는 노래인데 춤을 모르네.
난이도 극상이랍니다.
아, 오케이.
잘 보여 아무리 숨겨도.
판단하기 어려운 게 세림 씨 같은 경우에 습득 능력이 굉장히 빠른. 예?
아, 수정 능력이 그만큼.
저 다영 씨 혹시 가방에 뭐 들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씨가 자기가 아는 거랑 모르는 거 할 때 굉장히 그 다이스 노래인데 다영 씨 저기 뒤에 가방 한 번만 들어주세요.
갭 차이가 커요.
저는 원래 이렇게 촬영할 때 땀을 흘리면 진짜 촬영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 정말 땀을 한 바가지를 흘리고 정말 열정 열정 열정을 불태운 것 같아서.